자, 오늘 시간에는 그 로그 방정식 있지? 로그 방정식에 대해서 기본 개념을 좀 정리해보고 대략 한 두 가지 혹은 세 가지 정도의 유형만 한번 정리를 한번 해볼 건데, 첫 번째는 뭐냐면 밑수가 같을 경우에 대한 로그 방정식의 풀이야. 지금 이게 뭐냐면 밑수가 둘 다 A로 통일이 되어 있는 상태에서 밑수가 같아야 되거든. 밑수가 같을 때 진수가 같다. 이렇게 이게 첫 번째 기본 방정식의 풀이에서 첫 번째 조건이고, 두 번째로 해결해야 되는 건 뭐냐면 밑수 조건과 진수 조건에 대해서 항상 확인을 해줘야 돼. 밑수와 진수 조건, 해지는 범위. 그 다음에 세 번째로 설명할 거는 치환을 이용해서 방정식을 풀어보자. 자, 이렇게 대략 한 세 가지 정도에 대한 언급을 하면서 문제를 한번 풀어보자 이거야. 우선 1번에서는 첫 번째 거 보니까 뭐 그렇게 어려운 내용은 아닌데, 밑수가 2분의 1인 x-3이 있고 여기에 마이너스 2가 있어. 첫 번째 거, 그지? 그러면 우리가 로그를 뗐다 붙였다 하잖아. 로그를 떼서 밑수 2분의 1을 요 아래 밑수로 집어넣어 버리면 x-3이 밑수 2분의 1의 마이너스 2승이니까 4가 되겠지. 4. 결과적으로 x는 얼마다? 3이 넘어가니까 7이었다. 이게 로그 방정식의 기본적인 풀이라고 생각을 하면 되고, 또 하나 진수는 항상 양수여야 된다. 요거 잊지 말고, 그지? x가 3보다 커야 된다는 거. 그 다음에 두 번째 거는 뭐냐면 밑수가 생략되어 있기 때문에 밑수를 기본적으로 10이라고 보는 거지. 10. 그 다음에 로그끼리 더해놨잖아. 로그 두 개가 더해져 있으니까 진수 두 개를 곱한다 라고 생각을 하고, 자, 이와 같이 정리해주면 돼. 그러면 로그를 떼서 밑수 10을 요 밑에 10으로 넣어버리면 되는 거잖아. 그러면 진수 x-1, x 더하기 2는 전개해서 x제곱 더하기 x-2가 10이 된 거고, x제곱 더하기 x-12가 0이 됐어. 그래서 인수분해하면 x 더하기 4와 x-3으로 인수분해 되는데, 그러면 3과 마이너스 4 두 개가 나와. 앞서서도 얘기했었지만 진수 조건을 잊지 말고 진수는 항상 0보다 커야 된다. x가 1보다 커야 되고 x가 마이너스 2보다는 커야 되니까 진수 조건에 따라서 1보다는 커야지. 그러니까 3을 답으로 하고 마이너스 4는 우리가 버리기로 하자 이런 거야. 자, 세 번째 거 3번 문제에서는 밑수가 2로 돼 있어. 2. 일단 밑수를 항상 확인하는 거 잊지 말고 밑수 2에다가 X제곱 마이너스 4가 있고 여기 보니까 더하기 1이 하나 있잖아. 1. 얘네들이 다 로그로 정리가 돼 있어야 우리가 뭐 계산할 수 있으니까 1은 로그 밑수와 진수가 같은 2로 바꿔버리고 그 다음에 오른쪽에는 밑수가 2인 7x 마이너스 11 이렇게 되어 있지. 그러면 로그 더하기 로그는 일단 곱하기로 바꿔서 2하고 x제곱 마이너스 4를 곱한 다음에 양변에 똑같이 밑수가 같은 로그 2가 있으니까 둘 다 이렇게 떼버리면 되는 거야. 그 말은 밑수가 같으니 진수도 서로 같으면 되겠다 이 말이야. 그러면 2x제곱 마이너스 8이 7x 마이너스 11과 같고 2x제곱 마이너스 7x 더하기 3은 0이다. 이렇게 되겠지, 그지? 그러면 x와 2x로 3과 1로 해서 인수분해한 결과에 x-3과 2x-1은 0이고 그러면 x는 3 또는 2분의 1 두 가지 나왔는데 진수 조건 x제곱 마이너스 4가 0보다 커야 되고 7x 마이너스 11이 0보다 커야 되니까 x는 당연히 2보다는 커야 되겠네. 그래서 x를 3이었다라고 우리가 생각해보자. 요 진수 조건 있잖아. 항상 다시 한번 얘기하는데 진수 조건에 대한 생각을 반드시 해줘야 돼. 세 번째 거 다시 한번 보면 x제곱 마이너스 4가 0보다 커야 되잖아. 그 말은 x가 마이너스 2보다 작거나 x가 2보다 크다 이거지. 두 번째로 7x 마이너스 11이 0보다 커야 되니까 x는 7분의 11보다 커야 돼. 그래서 이 조건과 이 조건 이 두 가지에 대한 공통 범위를 한번 생각을 해놓고 문제를 풀어야 된다는 거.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것도 역시나 똑같은데 두 번째는 뭐냐면 밑수가 조금 정리가 안 돼 있는 상태인 거지. 얘는 밑수가 2인데 밑수가 4야. 자, 밑수가 2인 로그가 하나 있고 밑수가 4였으니까 4를 2의 제곱으로 일단은 바꿔. 2의 거듭제곱이잖아. 그러면 밑수의 지수가 나갈 때 어떻게 나가? 2분의 1로 나가지. 역수로 해서 나가잖아. 그지? 자, 이 상태에서 한번 보자고. 2분의 1이 요 위로 올라가면 루트가 붙어. 근데 루트를 붙이는 것보다는 양변에 2를 곱해서 풀이는 똑같은데 양변에 2를 곱해서 자, 요렇게 먼저 바꿔주자고. 그러면 2가 올라가면 제곱으로 요렇게 올라가지, 그지? 제곱으로 올라가잖아. 그러면 밑수가 같으니까 둘이 떼고 x-2의 제곱이 x였다 이거야. 전개 x제곱 마이너스 4x 더하기 4가 x지. 그럼 x제곱 마이너스 5x 더하기 4가 0이니까 인수분해하면 1과 4 이 두 가지가 나와. 다시 한번 얘기하는데 진수는 양수다. 까먹지 마. 진수는 양수. x-2도 양수, x도 양수. 그러니까 x가 2보다 커야 되기 때문에 4만 답이 되는 거지. 자, 두 번째 거 역시나 똑같은데 로그 2의 x 더하기 3에다가 여기 있는 요 4분의 1을 2의 거듭제곱으로 바꿔서 2의 마이너스 2승에다가 x 더하기 7은 2분의 1이야. 그럼 마이너스 2가 나와서 어떻게 나와? 마이너스 2가 나오면 어떻게 나와? 역수로 뒤집어 써서 마이너스 2분의 1로 나오지. 이렇게. 그 다음은 2분의 1을 아까도 얘기했지만 2분의 1은 조금 불편하니까 2를 전체에다가 다 곱해버리자고. 2분의 1이 올라가도 상관없는데 나는 먼저 2를 다 곱하고 나서 그럼 여기도 1이 되니까 그러면 2가 요 위로 올라가면 제곱으로 올라가서 얘가 사라지고 이렇게 올려놔야 로그 빼기 로그 빼기는 나누기였다 해서 밑수 2로 해가지고 x 더하기 7분의 x 더하기 3의 제곱은 1이었다 이렇게 되는 거지. 그러면 밑수가 2니까 진수가 2가 돼야 로그를 떼서 반대쪽에다 이렇게 붙이면 되니까 x 더하기 7분의 x 더하기 3의 제곱은 2가 되는 거지. 이제 지금부터 얘를 푸는 거야. 지금부터. X 더하기 7은 이쪽으로 곱하고 x 더하기 3을 전개해서 2x 더하기 14가 됐네. 자리가 없네. 위에다가 자 x제곱에 더하기 4x 더하기 마이너스 5는 0. 그러면 x를 구하면 마이너스 5하고 1 두 개가 나와야 되는데 진수 조건에 따라서 뭐보다 커야 되냐면 마이너스 3보다는 커야 돼. 그래서 1만 답이 되었다. 요런 정도의 로그 방정식의 풀이는 어렵지 않지. 물론 이제 부등식보다도 당연히 부등식보다 훨씬 쉽지.
자, 3번으로 넘어가서 똑같은 문제야. 똑같은 문제. 한 번 더 해보는 거라고. 자, 로그 2에다가 밑수는 2, 진수는 x. 그 다음에 밑수가 4니까 2의 제곱으로 바꿔서 x 더하기 2의 또 제곱은 3이야. 요렇게 되어 있어. 밑수의 지수가 나가면 2분의 1로 나가고 진수의 지수가 나가면 2가 되니까 얘네 둘이 마치 이렇게 사라진 것처럼 보여. 그래서 로그 2의 x 더하기 로그 2의 x 더하기 2는 3이었다. 로그 더하기 로그는 합쳐. 진수끼리 곱해버려. 그리고 로그를 떼서 밑수 2가 3 밑으로 들어가니까 x제곱 더하기 2x가 2의 세제곱 8이 되고 x제곱 더하기 2x 마이너스 8은 0 해서 x를 구해보면 마이너스 4하고 2로 인수분해가 된다 이거야. 역시나 마찬가지로 진수 조건 x는 0보다 커야 되고 x 더하기 2의 제곱도 0보다 커야 돼. 진수 조건을 따질 때는 문제에서 쳐다봐야 돼. 문제에서. 그러니까 x가 2가 답이 됐다 이 말이야. 그 다음에 네 번째 거. <clears throat> 밑수가 역시나 그지? 그러면 비슷한 문제에 대해서 계속 반복을 좀 하고 있는 상황이잖아. 9는 어떻게 된다고? 3의 제곱에다가 4x 마이너스 11이 될 거고 요 2를 떼서 어떻게? 2분의 1로 붙이는 거지. 없애버리고 여기다 2분의 1. 그럼 앞서서 얘기했던 것처럼 2분의 1에 올라가면 루트가 생겨. 그래서 2를 여기다 곱하는 거지. 그러면 2가 요 위로 올라가는 거야. 그 다음에 로그를 떼는 거지. 이제 이렇게. 자, x-4의 제곱이 4x-11이 됐다 이거야. 그러면 x제곱 빼기 8x 더하기 16은 4x-11과 같고 한쪽으로 넘겨서 자, 요렇게 됐네. 인수분해하면 얼마나 나와? 9하고 3하고 두 가지 나오겠지. x-4는 양수, 4x-11도 양수니까 x가 3은 안 되고 9를 답으로 하자 이런 거야. 자, 다섯 번째 문제도 역시나 똑같아. 여기 루트가 보이지? 루트를 떨어뜨려. 그럼 어떻게 돼? 루트를 떨어뜨리면 2분의 1의 로그 5x 더하기 5는 1 마이너스 2분의 1의 로그에다가 3x 마이너스 1이었어. 전체에다가 2분의 1은 좀 불편해, 그지? 2를 전부 다 곱한다 이거야.
2를 전부 다 곱해서 요렇게. 그리고 혹시나 이런 방법도 있어. 빼기는 넘겨서 더하기로 바꿔버려. 그럼 왜 굳이 더하기로 바꾸냐 이거야. 왜 굳이? 더하기는 뭘로 변해? 곱하기로 변하잖아. 로그 더하기 로그는 5x 더하기 5 곱하기 3x 마이너스 1로 이렇게 변하고, 밑수가 지금 현재 아무것도 없기 때문에 10이라고 생각을 하면 돼. 그래서 로그를 떼고 반대쪽 10의 제곱으로 만들면 얘를 전개하면 어떻게 되냐. 15x제곱에 마이너스 5x 더하기 15x니까 10x가 되고 마이너스 5는 100이었다 이거야. 그러면 일단 이항시키고 편의상 5로 나눠버릴까? 3x제곱 더하기 2x 마이너스 21은 0이다. 인수분해 한번 해봐야지. x랑 3x로 3, 7에 21이잖아. 더하기 빼기 해서 x를 마이너스 3 또는 3분의 7 이렇게 두 가지로 풀이가 가능한데, 역시나 3x 마이너스 1도 양수, 루트 5x 더하기 5도 양수니까 x가 3분의 1보다 커야 돼서 3분의 7 얘를 답으로 하자. 요놈이 a가 되는 거야. 요놈이. 자, 그 다음에 6번이야. 자, 6번은 조금 풀이가 다른데 마치 로그 방정식이, 자, 요 6번은 이렇게 생각해 볼까? 로그 방정식이 어떤 모양으로 생겼냐면 2차 방정식처럼 생겼다 생각하면 돼. 제곱이 등장했잖아요. 여기. 괄호의 제곱. 혹시라도 로그 x의 제곱이랑 로그 x의 제곱이랑은 둘이 다르다는 거. 맞지? 둘이 달라. 이 제곱은 뭐냐면 진수의 제곱이야. 그러니까 요 2를 우리가 보통 떨어뜨린다라는 건 진수를 제곱할 때 떨어뜨리는 거지. 괄호 전체의 제곱이라는 거는 로그 x를 두 번 곱한 거지. 이건 로그 x를 두 번 곱한 거고 이거는 x만 두 번 곱한 거야. 그래서 로그 2의 x를 그냥 편의상 t로 치환하게 되면 얘가 t제곱 마이너스 4t는 12다. 이렇게 만들어져 있는 거지. 그러면 t제곱 마이너스 4t 마이너스 12가 0이고 인수분해 할까? t 마이너스 6과 t 플러스 2로 인수분해가 돼서 t를 6과 마이너스 2. 자, t가 두 가지가 나왔어.
근데 우리는 t를 구하는 게 아니야. 중요한 거는 뭐냐? T를 구하는 게 아니고 로그 2의 x, 우리가 찾고 있는 거는 x를 찾는 거지, x. 그래서 로그 2x가 6이다. 그러면 x는 얼마? 로그를 떼서 2가 6의 밑수로 들어가서 2의 6승 64, 2의 마이너스 2승 4분의 1, 이렇게 두 가지의 x를 찾을 수 있다. 얘네들은 모두 양수니까 x, 진수가 양수라는 조건에 위배되지 않는다. 두 번째 역시나 동일하게 로그 x를 편의상 t로 바꿔서 t-1과 t 더하기 3으로 생각을 하고 전개하는 거지. T제곱 더하기 2t-3은 5. 그러면 t제곱 더하기 2t-8은 0. 그럼 t는 얼마가 돼? 마이너스 4하고 이 두 가지가 나오는데 역시나 t는 뭐야? 밑수가 아무것도 적혀있지 않은 로그. 다시 말해서 상용 로그. 밑수가 10인 로그였다. X는 10의 마이너스 4승, 만분의 1, 10의 제곱, 100. 이렇게 두 가지 x의 값을 찾는다라는 건 치환을 이용하는 로그 방정식이야. 정확하게 치환을 이용하는 로그 방정식. 자, 7번 문제도 역시나 동일하게 지금 하나는 밑수가 3분의 1이고 밑수는 하나는 또 3인데 밑수를 3으로 통일시키면 마이너스 1승이 밖으로 나오고 위에 세제곱 보이지? 세제곱이 앞으로 떨어지니까 여기에 3이 붙어서 사실은 이런 모양으로 되어 있는 거지. 다 속임수라고, 속임수. 얘를 t로 두는 거잖아. T제곱 마이너스 3t, 3t 마이너스 10은 0. 그러면 인수분해를 통해서 5와 마이너스 2 두 가지의 t값이 나오고 얘를 로그 3x라고 생각하는 거니까 x는 얼마가 되는 거야? 3의 5승, 3의 마이너스 2승. 이 두 개를 우리는 근, 하나는 알파, 하나는 베타라고 생각하자 이거야. 알파, 베타. 그지? 그래서 얘를 한번 써보자고요. 로그에 알파 3의 5승에 베타 3의 마이너스 2승 더하기 로그에 3의 마이너스 2승 3의 5승 하면 5 나가고 마이너스 2 나가고 마이너스 5분의 2, 마이너스 2 나가고 5 나가고 마이너스 2분의 5. 얘를 정리만 하면 된다 이거야. 됐지? 자, 8번으로 넘어가서, 8번이 오늘 지금 두 가지 유형이고 요거 하나 더 이렇게 생각해. 얘는 지수가 로그면 이렇게 생각할까? 지수가 로그면 양변에 로그를 붙인다. 지수에 로그가 있으면 양변에 로그를 붙이자. 그 말은 이 식 전체 좌우에다가 저기에 주어져 있는 로그와 같은 로그를 이렇게 붙이자는 거지. 보이지? X 로그 x에다가 로그 붙이고 x분의 100에다가 로그를 붙여. 그러면 x가 진수가 되고 진수의 지수가 다시 로그가 된 상태. 그러면 이 진수의 지수가 밖으로 떨어져서 로그 x를 마치 두 번 곱하는 것처럼 제곱이 되고, 얘는 진수가 나누기니까 빼기로 쪼개서 로그 100 마이너스 로그 x로 이렇게 쪼개진다까지 되면 그 다음 치환하는 거야. 얘를 t제곱. 근데 꼭 치환 안 해도 되는데 사실은 이렇게. 그러면 t제곱 더하기 t 마이너스 2는 0이다. T는 그럼 얼마야? 마이너스 2하고 1 두 개가 나왔다. 다시 t를 로그 x로 바꿔서 x는 10의 마이너스 2승 100분의 1, 10의 1승 10 이렇게 두 가지. 그래서 모든 근의 곱, 두 근의 곱을 한번 구해보자. 이렇게. 자, 마지막으로 한 문제인데 지수에 역시나 로그가 올라가 있잖아. 그러니까 로그 3에 로그 3x, 로그 5에 로그 5x 이렇게 된 거야. 정리 잘해야 돼. 자, 진수의 지수가 밖으로 떨어진다. 그러면 로그 3x랑 로그 3이랑 곱해진 거, 로그 5x랑 로그 5가 곱해진 거야. 근데 로그 3x라는 게 뭐냐면 로그 3 더하기 로그 x잖아. 거기에 로그 3이 곱해진 거고, 로그 5x는 로그 5 더하기 로그 x지. 거기에 로그 5가 곱해져 있는 거야. 그러면 만약에 편의상 얘를 t로 치환한다고 치면 이렇게 하면 로그 3t 더하기 로그 3의 제곱. 제곱 쓸 때 이렇게 쓰는 거 잊지 말고 로그 5t 더하기 로그 5의 제곱이지. 그러면 t는 t끼리, 상수는 상수끼리 t로 묶어서 로그 3 빼기 로그 5는 로그의 5의 제곱 빼기 로그 3의 제곱이고, t를 구할 거니까 나눌 거잖아. 로그 3 마이너스 로그 5분의, 지금 보면 얘는 합차 로그 5 더하기 로그 3 로그 5 빼기 로그 3. 그랬더니 얘랑 얘랑 나눠지면서 마이너스가 붙지. 아이고, 이렇게 마이너스에 로그 5 더하기 로그 3이다. 자, 요렇게 됐어. 근데 t가 로그 x였잖니. 자, 여기까지 왔잖아. 여기까지. 근데 로그 3 더하기 로그 5는 로그 15잖아. 로그의 15인데 마이너스가 위로 올라가면 마이너스 1승 15분의 1이 되고, 로그를 떼서 보니까 x가 15분의 1이 였다. 요렇게 해서 마지막 문제 풀이가 조금 불편하긴 했는데 이 정도면 그냥 편의상 연습 정도면 충분하지 않겠나 싶다.